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음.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모든 만물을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속하사 새 생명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무더위도 한풀 꺾이게 하시고 초석으로 시원한 바람을 주사 초가을의 날씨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경제가 어려운 이 대구 지역에 하나님의 은혜로 국가 로봇 테스트 필드 유치로 로봇 기업 5개 200여 개의 기업을 유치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 우리 성도님 모든 일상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게 하셨다가 이 자리까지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 예배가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진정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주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이 보기에는 깨끗하여도 여호와께서는 심령을 감찰하십니다. 이 시간 회개의 영을 임하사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굳은 마음 또한 마른 뼈다귀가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시대에 곳곳에 거짓 선지자를 일어서 많은 사람이 진리에서 벗어나서 미혹되고 실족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연장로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말씀과 삶이 일치한 정직한 영을 주사 은밀한 곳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동역하는 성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미래 세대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이곳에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장소에서 5년, 10년 후에는 더 성숙되며 더 부흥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양육하는 우리 교육자님들, 교사님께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시대의 주권자신 주님, 지금 아프리카스탄 지역의 적 그리스도 이슬람 탈레반이 정권 이양으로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선교사님들이 무참히 살해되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들이 너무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지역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지금 이 시간 몸이 불편해서 병원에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절박한 그들의 기도와 심령을 감찰하사 이 말씀을 듣고 치유되는 역사, 천국 소망을 잃지 않도록 믿음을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 오늘도 세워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늘 신원을 강건케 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그 말씀을 온전한 마음으로 받아서 이 한 주간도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거룩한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7절로 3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27절로 34절 말씀입니다. 이제 이 계시의 말씀을 읽어드릴 때에 친히 살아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는 축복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채식을 좋아하십니까? 육식을 좋아하십니까? 또 한식을 좋아하십니까? 양식을 좋아하십니까? 일식을 좋아하십니까? 저마다 다 원하는, 좋아하는 음식이 다 다를 겁니다. 저는 채식보다는 사실 육식주의자라서 육식을 참 좋아합니다. 심지어는 웬만하면 날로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하지만 어떤 때는 돼지고기도 날로 이렇게 먹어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는 대로 육식이 건강에 안 좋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먹는 건 괜찮지만 육식을 전문화하면은 건강이 기어이 망가지게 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도 좋아한다고 다 먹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식도 골라서 건강하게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이걸 저걸 떠나갖고 우리에게 음식이 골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살아가는데 생명을 유지시키는 절대적인 것 아니겠어요? 육식이 됐든 채식이 됐든 뭐라도 먹어야 하는 것이니까. 지난주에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그리스도인의 호흡이라 그래서 살려면 숨 쉬어야 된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면 주여 하고 우리의 숨을 쉬어야 된다. 그럼 이제 숨 쉬면서 숨만 쉬고 살겠느냐? 숨만 쉬면은 누워서 깔딱깔딱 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뭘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뭘 먹어야 힘이 나서 뭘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뭘 먹어야 되느냐? 그걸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양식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양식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해요. 그럼 우리가 반드시 먹어야 하는 존재이지만 때로는 말입니다. 분명히 먹어야 할 때인데 안 먹어도 배부른 경우가 있어요. 물론 이제 위장이 고장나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너무 기분이 좋은 일이 있으면, 그렇죠? 너무 기분이 좋은 일이 있으면 안 먹어도 그렇게 배가 부르죠. 여러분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예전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께서 이렇게 자식들이 상이라도 받아오고 그러면은 그렇게 밥상이 넉넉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상 받아온 게 기쁘다 그래서 어디서 닭이라도 잡아갖고 이렇게 주면 어머니도 드세요, 아버지도 드세요 그러면 그 상 받은 아들이 귀여워서 아니요, 우리는 안 먹어도 배불러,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느 쪽이 진짜 양식이겠습니까? 물론 육신적으로 먹어야 할 양식이 맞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먹어야 하는 육신의 양식과 먹지 않아도 배부른 그런 양식, 어떤 쪽이 우리를 진짜 건강하게 하는 양식이겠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메뉴를 먹어야 할까요? 짜장을 먹어야 할까요? 짬뽕을 먹어야 할까요? 탕수육을 먹어야 할까요? 결국 우리는 이렇게 귀한 우리의 눈으로 보여지는 양식이 아닌 우리의 정신과 영혼을 배부르게 하는 양식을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무슨 메뉴를 좋아하셨을까? 어떤 양식을 좋아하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짜장을 좋아해, 짬뽕을 좋아할까요? 중국집에 들어갔는데 예수님이 딱 주문을 하라 그러면 예수님이 뭘 주문했을 것 같아요?
뭐 전혀 감잡기 어려우시죠? <laughs> 이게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볶음밥을 좋아한다. 에? 예수님이 볶음밥을 좋아. 그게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해요? 아, 이게 조금 어감이 그래서 그렇지 예수님이 볶음밥을 좋아합니다. 그게 볶음밥이 볶음밥이 아니고 복음밥인데, 복음인데 그걸 조금 강하게 하면 볶음밥. 제가 말장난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이 되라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라고 하는 성에 가서 한 여인에게 대낮에 물을 달라고 하는 사건이 있었어요. 사실 대낮에 물을 기르러 오는 일이 없는 그 뜨거운 지방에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기 때문에 그 여인에게 물 좀 달라 그랬더니 이 여자가 예수님을 딱 보고 예수님인지 모르고 당신은 저 유대 사람인데 왜 이 낯선 동네까지 와서 우리가 싫어하고 당신들도 싫어하는 동네까지 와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여인에게 네가 내가 누군 줄 알았으면 오히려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겠다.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러면서 예수님하고 물을 가지고 쭉 이야기하는 중에 이 여인이 예수님의 말을 듣다가 예수님인 걸 알게 돼요. 구원자, 메시아인 걸 알게 돼요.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게 돼요. 사실 이 여자는 참 뭐랄까 이게 말할 수 없는 창피한 속사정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이 여자가 벌써 6번째 남자를 바꾸어서 남편을 6번째 이렇게 <laughs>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아이, 저 여자는 아주 더러운 여자라고. 사람들이 상종도 하지 않고 사람들 눈 피해갖고 대낮에 물길로 온 거면 알만하잖아요. 요즘 같으면 막 선글라스 끼고 막 있는 천 없는 천 다 가리고 그렇게 그냥 콧구멍만 내놓고 다니는 그런 형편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참 자비롭게 얘기를 해주시는 예수님, 그 자기의 상황을 너무나도 확 꿰뚫어 보시고 심지어는 마음에 있는 것까지 다 하시면서 고쳐주시고 자기가 어떤 예배로도 시원치 않았던 자기의 예배를 참 예배로 바꾸어 시원함을 주는 은혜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났더니 이 여인이 드디어 예수이고 그리스도인 걸 알게 돼서 물동이를 집어 던지고 마을로 내려가서 야, 우리가 꿈에도 그리던 진짜 그리스도가 나타나셨, 구세주가 나타나셨다. 그리고 마을의 사람들을 전도해 갖고 이제 데리고 오는 사건이에요, 이게. 근데 이 전도하러 간 사이에 제자들이 점심거리를 만들어 갖고 준비해서 지금 예수님께 왔죠. 여자는 어디로 간 데 없고 전도하러 갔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뭐 좀 드실랍니까? 우리가 점심을 도시락을 가져왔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나 이미 배부르다.
그랬더니 무슨 말씀입니까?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누가 먹을 걸 갖다 드렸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양식이 너희가 생각하는 이런 뭐 도시락이 아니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이런 게 아니고, 자, 우리 다 함께 34절 읽습니다. 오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예수님의 양식, 곧 예수님이 좋아하는 메뉴가 이거라고 딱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는, 곧 아버지께서 보내셨으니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 양식이고, 그리고 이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양식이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을 보낼 때 이 보내신 분, 곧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한다고 하셨는데 그것이 양식이라는데 그분의 양식이 어떤 레시피가 되느냐, 그 양식에 뭐가 들어가느냐는 거예요. 그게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에 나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61장 구약성경 1041면에 있어요. 이사야 61장 1절로부터 3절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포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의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는, 바로 이것을 행하는 것이 예수님의 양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온전히 이루는 겁니다. 완전히 이루는 게 아닙니다. 미션 컴플리트가 아닙니다. 이것은 온전하게, 온전하다는 뜻은 변함없이 죽을 때까지 상황이 이러든 저러든 그냥 나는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라고 보냈으니 나는 내 길을 묵묵히 간다. 변함없이, 변개함 없이, 이렇다라고 해서 변하고 저렇다라고 해서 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뜻을 변함없이 내가 하러 왔다. 이게 나의 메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양식의 대표적인 예가 오늘 요한복음 4장에 나타나는 거잖아요. 이 여인, 가난한 여인입니다.
앞에 5명의 남편이 있었지만 그 남편으로부터 버림을 받았고 지금도 함께 사는 남편은 이 여자의 남편이 아닌 남의 남편 밑에서 이거는 첩보다도 못한 사람으로 살고 있는, 가난하고 인생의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하고 정말 포로가 되고 갇혀버리고 슬픔을 이루 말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는 이 여인, 이러한 사람을 기쁨의 기름으로 찬송의 옷으로 바꾸어 주는 이것이 내 양식이다. 심지어는 이런 더러운 사람들이 얘기할 때 손가락질을 받는 여인이 하나님의 의의 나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이 사람은 네가 볼 때는 한심한 여자고 5명의 남자 어떻고 뭐 공부도 못했고 찌질하고 뭐 하여튼 더럽고 추악하고 도둑놈이고 사기꾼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나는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훌륭한 사람이라고 만들어주는 게 내 양식이다. 곧 죽을 자를 건져서 살려주며 불의한 자를 건져서 의롭게 하는 것이 내 양식이다. 십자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지금 물길로 왔을 때는 이러한 가난하고 불쌍하고 마음 상하고 한심하고 답답하고 인생 완전히 실패한 사람이지만 주님을 만난 후에 마을 사람 한 사람만 만나는 것도 두려운 여자가 예수를 만났다는 것 때문에 가서 힘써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을 보며 내 어찌 배가 고플 수 있겠느냐. 나는 내 양식을 먹었는데 어찌 배가 고플 수 있겠느냐. 배부르다. 이걸 좀 더 재미나게 표현하면 나 이미 밥 먹었지롱 제자들아 꼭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양식을 먹자는 겁니다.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메뉴니까 우리의 입맛에 안 맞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입맛과 맞춘다면, 예수님과 함께 식사할 자리가 있다면 예수님은 이거 드세요, 나는 내 입맛이 이거니까 따로 먹을게요 하는 것보다 예수님 그거 좋아하세요? 저도 이거 좋아해요. 예수님이 이 양식을 좋아하세요? 저도 이 양식을 좋아해요. 이 복음의 밥, 볶음밥을 함께 먹고 마시는 이 귀한 양식이 우리 대연 성도들의 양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삶의 에너지를 잃어버린 사람 숨을 쉬어야 하고 주여 주여 찾으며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면서 이렇게 참 일어나서 새로운 힘을 가지고 기뻐 뛰며 복음을 전하며 삶의 활력을 찾아서 정말 가난한 자가, 갇힌 자가, 포로된 자가, 슬픈 자가 기쁨의 옷과 찬송의 옷을 입는 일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는 우리 대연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양식을 먹는 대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뜻과 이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으로 양식을 삼았던 주님처럼 우리도 인생의 실패자, 그리고 무너져가고 쓰러져가고 참 답답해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이 양식을 줌으로 일어나 기뻐 뛰며 행복한 모습을 보며 주님처럼 배부른 우리 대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이 양식을 주십니다. 우리가 먼저 이 양식을 먹고 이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삶의 이유를 잃어버렸던 우리가 삶의 이유만이 아니라 삶의 능력까지 얻어서 하나님 앞에서 기뻐 뛰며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배부르게 해드리는 우리 대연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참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 양식을 하늘로부터 내려주셔서 신령한 양식으로 우리를 배부르게 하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이 양식을 먹음으로 우리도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일을 행하며 온전히 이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의 능력이 우리 대연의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